아, 칠 번은 우리 수렴 반경을 찾는 문제인데, 수렴 반경이라고 하는 건 항상 어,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을 할 수 있었어. 첫 번째로는 비율 판정의 역수를 계산을 하거나, 두 번째로는 근판정의 역수로 계산을 할 수가 있었는데, 여기서는 n제곱승하고 나와 있으니까 근판정의 역수로 계산을 해줘야겠지. 자, 그래서 수렴 반경 r은 이 문제에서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뭐의 역수를 갖다 계산하겠다는 거야? an의 n분의 일승분의 일로 계산을 해주겠다는 거야. 그럼 여기서 an 자리에는 지금 일 더하기 n분의 일에 n제곱이 들어오는 거고, 이거 일단 n분의 일승을 먼저 좀 해보면 n분의 일승을 걸게 되면 여기 n제곱이랑 n분의 일을 서로 곱해야 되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n분의 일승은 지금 일 더하기 n분의 일의 n승을 갖다 지금 극한을 계산을 좀 해보라는 거야. 그럼 여기서 이 분모 덩어리만 봤을 때는 얘는 일의 무한대 꼴이니까 얘가 네모가 되는 거고, 얘가 세모가 되면서 이의 네모 세모 계산하면 이분의 일. 자, 얘가 뭐가 되는 거야? 수렴 반경에서 근판정법의 역수를 건 거니까 요 자체가 수렴 반경이 되는 거겠지. 그래서 칠 번의 정답은 일 번.